안녕하십니까. 저희는 폐플라스틱과 바이오매스를 공동 열분해하고 그 과정을 디지털 분석 장비인 티지에이와 지씨엠에스를 활용하여 정밀하게 분석하는 연구를 진행했습니다. 이 연구는 폐플라스틱과 바이오매스 각각의 소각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고 시너지 효과로 고품질 바이오 오일을 생산할 수 있는 가능성을 확인하고자 시작되었습니다. 시험이 끝나고 다같이 피크닉으로 온 정재씨와 친구들.
우리 시험 끝났는데 불멍이나 할까? 어, 좋은데?
불멍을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중
우리 점점 뿌시는데? 이걸 써보면 어떨까?
내가 어디서 봤는데 요즘에 플라스틱 소각도 하더라고. 그래서 분리수거 안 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.
그런데 몇 시간 뒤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된 정재씨와 친구들. 이들이 죽은 건 어떤 실수 때문인데, 그렇다면 정재씨와 친구들이 죽음에 이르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? 죽음의 원인은 바로 플라스틱 소각 과정에서 발생하는 유독가스입니다.
소각이 이렇게 위험한 거였어?
아니, 그럼 소각이 이렇게 안 좋은 거면 어떻게 해야 되지?
그럼 소각 말고 열분해는 어때요? 둘이 똑같은 거 아니야?
아닙니다. 열분해랑 소각은 달라요. 열분해가 소각에 비해 유해한 배출물이 적고 재생 가능한 에너지원이 많기 때문에 친환경적입니다.
아, 그럼 소각 대신 열분해를 하면 되겠네.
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?
근데 플라스틱만 열분해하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은 없을까?
그럼 플라스틱이랑 바이오매스랑 동시에 열분해하는 건 어때?
좋은 생각이네요. 폐플라스틱과 바이오매스를 공동 열분해하면 수율이 증가하고 품질이 향상되어 고품질 오일 생산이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저희는 과학적 시너지 효과를 넘어 현실적인 환경 문제 해결에 기여할 수 있는 바이오매스들을 선정했는데요. 첫 번째는 프로틴 분말과 분리대두 단백입니다. 이들은 질소가 풍부한 특성을 가지고 있어 에이치디피이와 공동 열분해 시 탈질소 시너지 효과를 발생시킵니다. 질소 화합물이 수소와 반응하여 더 효율적인 오일 생산이 가능하다는 점이 핵심입니다. 두 번째는 커피 찌꺼기입니다. 전 세계적으로 대량 발생하는 이 폐기물은 높은 헤미셀룰로스와 휘발성 유기화합물을 함유하고 있어 열분해 시 독특한 특성을 보입니다. 현재 대부분 매립이나 소각으로 처리되어 온실가스를 배출하고 있지만 저희는 이를 바이오 연료로 전환하여 폐기물 감소와 에너지 생산을 동시에 달성하고자 합니다.
티지에이, 즉 열중량 분석기는 시료를 가열하면서 질량 변화를 측정하는 디지털 분석 장비입니다. 시료가 가열되는 동안 휘발, 분해, 산화 등 다양한 반응이 일어나게 되며 이때의 질량 변화를 통해 열적 안정성이나 분해 온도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. 이 티지에이 장비를 활용하여 플라스틱과 바이오매스를 함께 열분해했을 때의 반응 온도와 분해 특성을 분석하고자 합니다.
열분해 지씨엠에스는 시료를 고온에서 순간적으로 열분해하고 생성된 다양한 휘발성 물질들을 가스 크로마토그래피로 분리한 뒤 질량 분석기로 각 성분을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 디지털 장비입니다. 디지털 방식으로 데이터를 자동으로 수집하고 분석할 수 있어 결과의 정확성과 재현성이 매우 높습니다.
티지에이 미분 분석 결과를 보면 에이치디피이는 사백팔십 도에서 한 번에 분해되지만 바이오매스와 공동 열분해 시 삼백 도와 사백칠십오 도에서 두 단계 분해가 일어납니다. 핵심 발견으로 커피박의 두 번째 피크가 에이치디피이 분해 온도와 거의 일치합니다. 이는 공동 열분해 시 분해 타이밍이 맞아떨어진다는 의미입니다. 액체 연료 수율이 크게 개선되는 시너지 효과를 확인했습니다. 실제로 커피박에서 가장 낮은 잔류량을 보였습니다. 이러한 이유로 커피박을 최적 바이오매스로 선정하여 지씨엠에스 분석을 진행했습니다.
에이치디피이와 커피박을 함께 열분해했을 때 실제로 어떤 물질이 나오는지와 열분해 과정에서 에너지 자원으로 활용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고자 디지털을 활용하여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. 저희가 선택한 디지털 분석 장비는 바로 열분해 지씨엠에스라는 분석 장비입니다. 이 그래프는 플라스틱 병뚜껑, 즉 에이치디피이와 커피박을 일 대일로 혼합해 열분해했을 때의 지씨엠에스 분석 결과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씨원에서 씨세븐까지 탄소 개수에 따른 다양한 연료 성분이 겸-, 검출되었습니다. 씨원과 씨투는 가스 버너나 난방용 연료로 활용될 수 있고, 씨쓰리와 씨포는 엘피지 캠핑용 가스로 쓰이는 성분, 씨파이브부터 씨세븐은 자동차 휘발유 성분과 유사한 화합물로 확인되었습니다. 어, 이 결과는 폐플라스틱과 커피박이 단순히 쓰레기로 소각되는 것이 아니라 충분히 바이오 오일 원료로 활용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. 물론 아직 추가적인 보완이 필요하지만 이번 결과를 통해 자원화와 에너지 전환의 가능성을 뚜렷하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
쓰레기를 태워서 죽느냐, 과학으로 살리느냐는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. 아시겠죠?